안녕하세요, 먀우예요. 바쁜 척을 하느라 좀 바빴어요. 그동안 뭐 했냐면 포켓몬고 하고요. 지금 제일 싼 포켓몬이 라프라스예요. 라프라스 CP 1800. 그 다음으로 센 애는 샤미드 CP 1160. 라프라스랑 차이가 좀 나죠? 포켓몬고 하느라고 바빴고요. 근데 레벨 10, 레벨 21 찍고 나니까 좀 질렸어요. 그래서 요새 그냥 짐만, 그 체육관만 찾아다니면서 체육관 내 거 하고 코인 좀 이렇게 얻고 그러면서 그러고 있어요. 솔직히 포켓몬고 그렇게까지 막 작품성이 뛰어난 게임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재밌으니까. 그리고 솔직히 여기에서 증강현실이 별로 하는 일이 없는 게 증강현실 기술을 쓸 수 있긴 한데, 그러니까 포켓몬 잡을 때 그 기술을 쓸 수 있긴 한데, 근데 그거 켜면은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래서 다 끄고 잡거든요? 그래서 별로 그거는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그 GPS 기반으로 걸어다니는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전부 다 페이크 GPS 이런 거 써가지고 집에 앉아가지고 방향키로 걸어다니더만 제 친구도 그러고 있대요. 그래서 계정을 몇 주 전에 그 독일에 런칭 되자마자 해가지고 레벨 20짜리 계정을 400유로에 팔았대요. <laughs> 엄청나네요. 어쨌든 간에 그랬고요. 오늘은 이제 회사 가가지고 인턴십 계약서를 쓰고 왔습니다. 인턴십 계약서를 쓰고 왔어요. 정말 어처구니 없이 그냥 어쩌다가 갑자기 나한테 뚝 떨어진 인턴십이긴 한데, 근데 이게 VR 쪽에 버추얼 리얼리티 관련해가지고 이제 그 인터랙션 관련해가지고 이제 프로젝트 진행되는데 거기에 인턴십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신나요. 한 달에 600유로 받습니다, 여러분. 한 달에 600유로인데 이게 세금을 어떻게 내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세금을 나중에 8,500, 8,400 몇십 유로, 8,500유로라고 치고 8,500유로인가 이하로 벌면은, 학생이 이하로 벌면은 세금을 안 내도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600유로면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452유로 이하로 벌면은 미니잡이면은 무조건 세금 안 내요. 근데 600유로는 이게 600유로를 12달 해봐야 8,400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세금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가장 최악의 경우는 여기서 600유로에서 세금을 다 떼고 그 다음에 나중에 연말정산을 받는 게 가장 최악의 방법이죠.
그렇고 그러고 있어요. 그러고 근데 진짜 VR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VR 진짜 재밌어요. VR 쪽으로 해가지고 저희 학교에서는 VR 쪽은 이제 뉴로 신경과학 쪽으로 하시는 교수님이 VR 쪽으로 연구를 하시는데 이거는 약간 이렇게 지각의 단계에 머무르니까 흥미롭긴 한데 이렇게 추가적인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한다던가 하는 부분들은 아니죠. 근데 이것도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VR에서 경험한 것들을 제가 다시 떠올려 보면은 저는 그거를 경험처럼 떠오르거든요. 내가 어떤 공간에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내가 어떤 공간에 정말로 있었던 것 같은 느낌으로 떠오르거든요. 근데 내가 만약에 영화 스토리나 게임 스토리 같은 거를 만화 스토리 같은 거를 그거를 떠올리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냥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근데 VR에서 내가 보고 들은 거를 하면은 진짜 그 친구가 내 앞에 있었던 것 같은 그런 식으로 제가 기억을 해내요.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VR 쪽으로 신경과학 쪽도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인 것 같아요. 어쨌든 VR 자체가 지금 현재는 진짜 완전 개쿨하긴 한데 지금 현재로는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 limitation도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굉장히 애매한 위치에 놓여져 있는 것 같아요. 가장 힘든 게 멀미가 너무 심하다는 거? 만약에 내가 게임패드로 그 게임 안에서 걸어 다니면은 그게 멀미가 진짜 너무 심해요. 그러니까 멀미가 기본적으로 내가 그 눈으로 들어오는 정보랑 그 다음에 그 내 몸의 정보랑 얘네 두 개가 일치를 안 했을 때 멀미가 생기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차를 타면은 이제 몸은 가만히 있는데 그 창밖에 풍경은 슝슝슝 지나가잖아요. 그것 때문에 멀미가 생기는 거니까 그 VR은 가만히 앉아 있는 거니까 더 심하죠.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게 만약에 적응이나 만약에 어릴 때부터 차를 많이 타고 다니는 애들이 멀미가 없다면은 이 VR 같은 경우에도 나중에 충분히 보급이 된 다음에는 이게 그 적응으로 해결이 될 만한 문제인지 양쪽에서 다 노력을 해야 되는 문제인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해가지고 이게 그 개발자들도 이 멀미에 대해 가지고 얘기를 해가지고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뭐 적응이 일어날 수도 있겠고. 근데 워낙 VR 자체가 지금 그렇게까지 보급이 된 건 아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오큘러스에서도 그 어플리케이션 같은 거 찾아보면 그렇게까지 많지가 않고 어쨌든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시작 단계예요. 그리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3D 모델링 몇 개 이렇게 한다고 이제 스터디 프로젝트에서 약간 레스토랑 게임을 모델로 해가지고 레스토랑으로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 레스토랑 관련해가지고 테이블도 몇 개 만들고 이렇게 사람 만들고. 근데 사람 자꾸 이상한 것만 만들어가지고 큰일이야. 멀쩡한 사람 못 만들겠어요. 멀쩡한 사람, 막 이렇게 양복 입은 사람, 서빙할 만한 사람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못하겠어요. 왜냐면은 흔하잖아요. 뭔가 나만의 그게 없어가지고 약간 이상한 병 걸려가지고 나만의 게 아니면은 갑갑해가지고 못 만드는 그런 이상한 병에 걸려가지고 근데 좀 만들고 싶다. 이렇게 조끼, 양복 조끼 촤. 아니면은 풀 양복은 좀 그렇죠. 레스토랑에서 일하는데. 아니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쫙 빠진 이렇게 가르송이나 이렇게 앞치마 같은 거 이렇게 까만색 쫙 입고 괜찮은데? 이렇게 팔뚝에 이렇게 힘줄 좀 있고 이렇게 힘줄 좀 있고 괜찮은데? 잘생긴 남자, 미소가 아름다운 남자 괜찮은데? 어쨌거나 그러고 있고요. 그랬어요. 그래서 가장 큰 이슈는 인턴을 어쩌다 보니 구했다. 인턴. 근데 어쩌다 보니 구했다고 별로 안 친한 애한테 얘기하지 말아야겠어요. 시리아에서 온 애가 있는데 걔한테 나 어쩌다 보니까 약간 사건 사고적으로 일 구했다 그러니까 어떻게 구했냐고 자기도 얘기해달라고 자기도 일하고 싶다고 자꾸 막 너무 그렇게 물어가지고 저도 솔직히 이걸 왜 구했는지 저도 아직도 잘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 스터디 프로젝트를 하나 하는 게 있어요. 스터디 프로젝트. 거기에 담당하는 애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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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는 박사하는 애고 그 다음에 우리는 이렇게 주로 석사생들, 석사 나부랭이들 이렇게 옹기종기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어쨌든 있는데 근데 여기 가가지고 내가 요새 VR에 흥미가 생겼는데 뭐부터 시작해야 될까? 그랬더니 얘가 흔쾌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오큘러스 리프트 디케이2를 빌려주고 그 다음에 자기 회사에서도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그러니까 자기가 일하는 회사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들이 있다고, 그래서 와서 구경을 할래? 그러니까 흥미가 있으면 메일을 보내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가 지금 다른 이제 마스터 프로, 그 석사 논문 쓰고 있는 애가 축구 VR에서 이제 축구 게임 이런 거 개발하고 있는 애가 있고 이런 식으로 회사에서 하고 있는 게 있다. 네가 흥미가 있으면 메일을 보내라.
라고 해서 메일을 보냈거든요. 저는 이때까지 얘가 그게 잡 오퍼인 줄 몰랐어요. 그래서 얘가 학기 중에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얘가 이제 뭐 시간이 얼마나 되냐, 그 다음에 뭐 풀타임이 되냐, 그래서 뭔지 모르겠는데 뭐 방학 때 할 일도 없으니까 그렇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보니까 회사에서 일하는 거더라고요. 얘기를 잘 들어보니까 방학 동안에 막 약간 student job 비슷하게. 그래서 회사에 가서 이제 와서 이제 와가지고 이제 약속 잡고 와서 우리 보스랑 얘기를 해보자. 그래가지고 갔거든요. 갔는데 이제 친구 다른 인턴십을 매우 갖고 싶었던 친구 하나랑 이제 갔는데 가니까 이렇게 얘기가 그래서 인턴으로 해가지고 뭐 6주간 인턴을 한다 이렇게 결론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난 인턴 하는지도 모르고 인턴을 구했어요. 그래서 인턴 하는 줄도 모르고 인턴을 하게 되었습니다. 8월부터 9월 중순까지. 근데 진짜 좋은 게요. 인턴을 하고 싶긴 했거든요. 하고 싶긴 했는데 제가 있는 도시가 굉장히 작은 도시여가지고 인구 15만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러니까 완전 작은 도시는 아니에요. 있을 거 다 있고요. 그 다음에 나름 이 근방에서는 좀 그나마 큰 축에 속하는 그런 도시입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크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인턴십 같은 거를 알아보긴 했는데 함부르크나 이쪽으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회사는 우리 도시 안에 있고 일단 그게 진짜 좋은 점이고요. 네, 그게 진짜 좋은 점이에요. 버스 타고 한 10분이면 갈 수 있는 거? 만약에 다른 도시로 인턴십을 하게 되면은 이제 집도 다시 알아봐야 되고, 그다음에 그동안 집이 두 개가 되면 집세를 두 배로 내야 돼가지고 얼마를 받든 이렇게 손해가 오히려 나고 이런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 제가 사는 도시에서 이제 일을 하게 돼서 굉장히 좋습니다. 매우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얼떨결에 일하게 되었습니다. 잘해야 돼요. 근데 너무너무 주제 자체가 너무 흥미로운 주제여가지고 후회하진 않을 것 같아요. 멍청할 순 있는데 내가 머리가 나빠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만큼 못할 수는 있는데 근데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고 이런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게 진짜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인턴십을 600유로를 월급을 받는데 거기서 세금을 얼마나 가져갈지 아니면 얼마나 그게 공제가 되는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공제가 좀 된다고 하더라도 한 달을 나기에, 그러니까 내가 번 것만으로 먹고 자고 쓰고 다 한다고 해도 그게 한 달을 나기에 충분하지 않은 금액임에도 불구하고, 근데 내가 흥미 있는 주제를 돈 받고 배울 수 있다는 게, 물론 돈값을 해야 되겠지만, 하지만 돈을 받고 배울 수 있다는 게, 와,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신이 났는데 같이 일하는 친구는 저만큼 신이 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예요. 거기서 이제 제가 이제 참가하게 된, 어쨌든 끼게 된 프로젝트가 기본적으로 뭐냐면, 일단 일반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해오고 우리가 해온 게임은요, 만약에 이렇게 문이 있어요. 문이 있고 이게 문 손잡이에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고 클릭을 하거나, 아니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뭐 커서를 갖다 대고 뭐 엑스박스 X 버튼을 누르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문이 열렸죠. 끼. 근데 이게 VR 상황이 돼버리면은 이게 이거를 잡고 문 손잡이를 돌리는 이런 동작들이 추가로 필요가 해진 거예요. 그냥 이거를 그냥 클릭하면은 문이 열리는 게 아니라 VR은 이거를 뭐 문고리를 돌린다거나 아니면 뭐 스크류 드라이버가 있으면은 그 스크류 드라이버를 잡고 뭐 이렇게 스크류 드라이버를 돌리는 동작을 한다던가 뭐 그런 식의 추가적인 것들이, 그러니까 동작하는 방식 자체가 기본적으로 달라진 거죠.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뭐 이제 전반적인 방법을 찾아 나가는 게 프로젝트 목표인 것 같아요. 아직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제가 머리가 나빠가지고 제가 이해를 잘 못해요. 그 정확한 목표가 이런 거를 찾아낼 수 있는 그 전반적인 제너럴 솔루션을 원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런 경험을 어느 정도 이렇게 빌드하는 게 목적인 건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에 가가지고 이제 지난주에 가서 이제 얘기를 하면, 지지난주구나 벌써. 지지난주에 벌 얘기를 한 게 뭐 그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계약서를 받고 이제 뭐 종이 엄청 많더라고요. 이제 첫 번째 종이는 독일에서 학생 비자로는 120일까지 풀타임, 240일까지 하프타임으로 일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내가 올해에 일한 시간이 빵 시간이다. 나는 일을 안 했으니까 난 실험 참가만 몇 시간 하고, 올해 연봉 50유로로 끝날 뻔했어요. 50유로와 유튜브에서 벌어들인 한 1달러, 한 51유로 내 전체 수익 될 뻔했는데, 어쨌든 그래서 그래서 2016년에 내가 일한 시간이 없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 인턴 그 계약 기간이 그 120일을 초과하지 않는다라는 거기 종이에 사인 하나 하고, 그다음에 여기는 계약서, 내가 일할 프로젝트 이름은 뭐고, 그다음에 어떤 몇 시간, 주 몇 시간에 일하고, 그다음에 뭐를 하고, 뭐 이런 거. 그다음에 우리는 장애인, 여성, 다른 인종 이런 거를 차별하지 않는다 뭐 이런 거 종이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너는 일하면서 뭐 술 마시거나 아니면 뭐 마약하거나 이러면 안 된다 이런 종이에 사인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뭐 전체적인 뭐 소화기는 어디에 있고 뭐 응급 상황에 뭐는 어디에 있고 여기에 사인 하나 하고, 그다음에 또 회사 내에서 알게 된 모든 비밀에 대해서 너는 이거를 나불대지 않을 의무가 있다. 이걸 사인 하나 하고, 이것도 막 나불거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쨌든 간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두 개 더 있었던 것 같아. 그 다음에 우리 회사 뭐 하는 회사야? 이런 거 막 깨알같이 소개해 놓은 거 종이 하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사인을 아주 아주 많이 하고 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모르겠다. 몇 장인지. 어쨌든 사인을 많이 많이 하고 왔어요. 그래서 신나요. 출근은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하고 어떻게 잘 해봐야지. 부끄럽지 않게. 아니, 솔직히 멍청해서 뭐를 못하는 거는 자존심이 굉장히 상해서 굉장히 싫긴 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다고 해볼 수라도 있겠는데, 근데 솔직히 진짜 잘해보고 싶어요. 워낙 좋은 기회고 그다음에 워낙 생각지도 못하고 이렇게 덜컥 약간 일하게 돼서 이렇게 하면은 소개시켜주는 애한테 좀 미안하긴 한데, <laughs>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렇게 진짜 이렇게 좋게 진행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 애도 우리를 뭘 믿고 거기다가 그 프로젝트 얘기를 해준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진짜 진짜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너무 신나요. 거기만 이제 HTC 바이브 이거 쓰고요. 그 다음에 되게 좋은 기기 많이 갖고 있어요. 근데 자리가 없대요. 회사는 많은데 어쨌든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이렇게 계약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laughs> 농담하고, 이제 독일의 지부가 한 10개? 8개 가까이가 있고, 그 다음 중국의 지부가 2개가 딱 있더라고요. 그 회사가. 그래가지고 우리 아빠 독일 왔을 때 독일 왔을 때 아예 그 독일 회사들이 다 중국에다 지부를 세우는데 잘못 생각하는 거다. 한국에다 지부를 세워야 된다. 그랬다. 막 그러고 막 그러니까 너네도 한국에다가 지부를 세워야 된다. 뭐 이런 얘기하고 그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세금을 어떻게 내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했고요. 근데 거기서도 이제 뭐 인턴십으로 600유로를 받는 외국인 학생인데다가 아니, 외국인인데다가 학생인데다가 600유로 이하 이런 조합이 지금까지 계약을 해본 적이 없대요. 그래서 자기들도 잘 모르겠다고 얘기를 하기는 하는데 그래서 좋아요. 일단은 업무 언어는 모르겠습니다. 대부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우리가 갔을 때는 영어로 다 얘기를 했는데 독일어로 기본적으로는 모든 것들이 독일어로 진행되는 것 같긴 해요. 모든 것이 미스테리예요. 나 그냥 갑자기 그냥 방학 때 뭐하지? 게임이나 하나 만들까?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일이 생겼어. 근데 너무 신나요. 이번 방학이 그렇게까지 길 것 같진 않은데 이번 방학이 끝나면은 굉장히 많은 걸 배워뒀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그리고 어쿠스틱 라이트를 봤는데 그 항구님의 게임 개발 이야기를 보니까 좀 설레더라고요. 나도 게임 만들고 싶다. 나도 모델링 할 줄 아는데. 근데 물론 항구님만큼 잘하진 못하지만 물론 제가 만든 거라고는 지금까지 허접한 오브젝트 몇 개와 사람 두 명이 다지만 그래도 나도 할 줄 아는데 나도 프로그래밍도 배워도 되는데 배울 수 있는데 그래서 유니티 기반으로 VR interaction 관련해가지고 하는 프로젝트에 방학 동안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좋은 게요. 그 회사의 진짜 좋은 점이 포켓스탑이 바로 앞이어가지고 굉장히 심심할 때마다 가끔씩 포켓몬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 어쨌거나 저는 제 전공이 너무 좋아요. 저는 제 전공이 진짜 너무 좋은데 이야기가 너무 기니까 다음 시간에 내가 전공을 너무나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신난다! 오늘 너무 신나서 사과 주스 사 마셨어요. 초콜릿 아이스크림도 먹었어요. 근데 그거는 그냥 어제부터 계속 먹어가지고 그저께부터 먹었구나. 아, 살 빼야 되는데 지금 요새. 아니, 살이 문제가 아니고 복근이 없어져가지고 꼿꼿하게 앉아있기가 너무 힘들어요. 원래 안 그랬지만 어쨌든 그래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근황이었어요. 갑자기 포켓몬고도 재미가 없고 갑자기 다 재미가 없어가지고 잠시 뜸했습니다. 그게 이유였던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유튜브를 키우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그거는 진짜 내가 재밌어서 하는 거라기보다는 내가 어떻게 해야지 이게 남들 눈에 잘 보일까를 생각을 하는 건데 저는 그런 식으로 하는 거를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아요. 물론 관심이 굉장히 고픈 관심종자지만 저는 그러하여 좀 이렇게 뜸했던 것 같습니다. 아, 갑자기 말하니까 말이 왜 이렇게 길어져? 나 말하는데 막 수다 떨고 막, 아, 수다를 못 떨어서 그렇구나. 어쨌거나 그랬어요. 그래서 방학 동안 다음 주 월요일부터 출근하게 되었습니다. 예, 신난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봬요. 안녕.